프리미어 십이 대만전 패배 소식. 첫 경기에서 대만에게 패배한 대한민국 야구대표팀은 큰 충격에 빠졌어요. 이천이십사 더블유비에스씨 프리미어 십이 B조 조별리그의 시작이었는데 이로 인해 조별리그 탈락의 쓴맛을 보게 되었답니다. 선수들은 아쉬움을 감추지 못하고 대회 진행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어요. 조별리그 탈락 확정. 한국은 오프닝 라운드에서 탈락하게 되었어요. 일본과 대만이 승리하면서 조 이 위의 희망은 사라지고 말았죠. 어조와 B조의 일, 이 위만이 일본에서 열리는 슈퍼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는데 한국은 최종전에서 이기더라도 탈락이 확정된 상황이에요. 최종전의 희망. 십팔 일 최종전에서 한국이 호주를 이기고 대만이 쿠바에 패하면 한국과 대만은 삼 승 이 패로 동률을 기록할 수 있어요. 하지만 승자승 방식 때문에 한국은 대만을 넘어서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첫 경기의 패배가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다니. 전략과 계획의 실패. 대회 전 한국은 사 승 일 패를 목표로 세웠지만 첫 경기 대만전의 패배로 계획이 어그러졌어요. 선발 투수 고영표의 부진이 큰 원인이었고 적절한 투수 교체 타이밍을 놓쳐서 추가 실점까지 허용했죠. 호주전의 중요성. 탈락이 확정되었지만 호주전에서의 승리는 매우 중요해요. 조 삼 위를 노리는 이 경기를 통해 한국은 유종의 미를 거두고 젊은 선수들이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고영표가 다시 선발로 나설 예정이니 그의 명예 회복이 절실하답니다. 미래를 위한 준비. 한국은 이천이십육 년 월드베이스볼 클래식 더블유비씨와 이천이십팔 로스앤젤레스 올림픽을 대비해 젊은 선수들로 팀을 구성하고 있어요. 호주전 승리는 단순한 결과를 넘어서 선수들의 자신감 회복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한국 야구의 발전을 위해서는 지속적인 노력과 전략적 접근이 필요하답니다. 이제 한국 야구 대표팀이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응원해봐요.